음,
못 찾아요.
정의.
<laughs> 야, 정신 차려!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근데 그거 다들 읽으셨어요?
아니요.
정의를, 정의가 뭐, 정의란 무엇인가?
마이클 샌델? 무엇인가?
저는 저는 대학교 때 이거 저거 뭐야 무슨 시험 교재였어가지고 이걸
제목도 몰라.
아.
달달 외웠던 기억이 나요.
그래서 정의가 뭐래요?
정의가 Veil of Ignorance라고 그 약간 <laughs> 죄송합니다.
정의의 정의는?
죄송합니다. 아니 아니 너무 너 그 롤스의 정의론 이야기가 나오잖아요, 안에.
근데 무구한 얼굴로.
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화진 씨랑 나랑 지금 가진 것들이 다르잖아요. 근데 우리가 뭔가를 합 아, 아니 아니 우리가 합의를 할 때 지,
네가 더 많이 가졌지. 응. 좀 나눠줄 테야?
지금은 서로의 어떤 그 어떤 사회적 지식이라던가 여건이 다르잖아요.
네가 더 많지.
근데 그런 걸 합의할 때 이러면 불공평하니까 그 무지의 베일 속에 다 들어간 상태에서 논의를 해야 뭔가 정의로운 논의가 된다 뭐 이런 했던 거가 제 기억이 나네요. 어.
아, 우리 다 모든 조건은 있는 걸로 해.
어, 표백하고,
그쵸. 근데 왜냐면
이렇게 한 상태에서.
음,
지금 상태에서 해버리면은 그 지금의 불이익 때문에 이런 어떤 정의로운 논의가 안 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
음,
음,
우리가 그런 무지의 베일 속으로 들어가서 논의를 해보자.
음.
뭐 이런 이야기가 롤스가
무지의 베일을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지?
노크랑
노 글쎄요.
비밀번호 누르고
거기서 대화해보고 싶다.
음.
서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.
무슨 얘기 할 건데요?
너 이름이 뭐야?
그건 지금도 물어볼 수 있죠. 무지의 베일이라고 해서 뭐 <laughs> 그거를 그럴
아, 아, 무지.
그거 아니에요?
수 그거 그거야?
아,
아, 색이 없는 그, 그런 무지예요?
아니, 그, 그 무지는, 무,
무인양품은 아닐 거 아니야.
그 무지는 맞는데, 이게 뭐, 그 무지가 약간 뭐, 문해 이런 느낌은 아니고,
문외?
어. 아니, 아니, 그런 느낌이, 아니- 그런 느낌.
무앙!
끼고 다녔던 책. 그때 한참 유행했.
끼고 다녔던 책? 한국문학동사.
어, 맞아.
진짜 이고지고 끼고
조동일, 조동일, 조동일.
저 이거 지금
다니는.
<laughs> 이거 지고, 다섯 거 아니야, 그것도?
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굳이 그러고 싶지 않잖아.
어,
책 끼고 다니고 싶지 않잖아요.
어.
넣고 다니고 싶잖아.
어.
그러니까.
근데 그게 오 권이니까.
다섯 건이라서.
어.
또 각자가 이렇게 좀 좋아했던 그런 비슷한 느낌의 책들 좀 없었어요?
토마 피케티의 이십일 세기 자본.
아.
음,
한창 되게 사회 사람들이 관심, 대자보 막 이런 거 많이 붙었었잖아요. 그때 안녕들 하십니까?
음,
이런 대자보 붙으면서.
음.
이때가 그 아프니까청춘이다 이때쯤 아니에요?
어,
맞아요, 맞아요,
그쵸.
맞다.
맞아요.
우리 일 학년, 이 학년 때 막 한창, 그죠, 그죠?
맞아, 맞아. 맞아. 친구들은 그 진짜 많이 끼고 다녔,
예.
음, 저도
<laughs> 정말 끼고 다녔던 적.
어.
읽었는데 그거. 나 아픈데 청춘인가?
어, 청춘인가?
<laughs> 에리히 프롬
<laughs>
아,
사랑의 기술 이런 거.
음.
그때는 내가 이 느끼는 사랑이라는 감정이
사랑을 되게 좋아하시는.
제, 제, 제 씨씨에다.
무엇인가?
아, 아, 맞구나.
씨씨 해가지고.
<laughs> 거기 그런 문장이 나오거든요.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거는 너를 통해 타인을 사랑하고 또 그 너를 통해 세계를 사랑할 수 있는 그게 사랑이다.
어,
사랑.
사랑이란
<laughs> 사랑인걸.
걸 사랑인가 사랑인가요?
누구였지?
그래.
모세, 모세.
네.
이천십 년대 초반 즐겨 읽은 한국문학 작가.
김애란. 비행운.
여기에 서른이 수록되어 있더라고요.
예, 맞아요.
응, 응, 응.
제목이 기억 안 나는데 그 공, 공항에서 청소하다가 그 마카롱, 어, 그거 맞아, 맞아, 맞아.
목차를 봐봐요. 아, 어, 있을걸? 어, 어, 맞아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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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 읽었을 때가 마카롱을 한 번도 못 먹어봤었었는데 아직도
음.
아, 또 그 이미지.
기억나는 김애란 소설가님 그거 되게 잘하시거든요. 여기서도 자기 막 공항에서 청소하다가 막 아마 딸은 막 어디 감옥에 들어갔나 막 이러고 하여튼 되게 되게 힘든 상황이었는데 거기서 혼자서 그냥 누가 버리고 간, 심지어 젊은 엄마가 버리고 간 마카롱을 만드는데 그 맛이 되게 달고 막
어, 어.
음.
이랬던 해서 기억이 나가지고 어, 예, 저도 그 이후로 먹어봤는데 그 맛은 아니더라고요.
마카롱이 뭘까?
상상했던 맛은.
상상하던 그 맛은.
좋은 마카롱을 드시, <laughs> 드시면.
아, 그럼 제가 좀 안 좋은 거 먹어. 시 얘기해도 되나요? 시.
네네, 그럼요.
그러면 민음사, 예, 김숙문학상 받으셨던 황인찬님 구관조씻기기 그때 그 당시에는
아,
맞네.
그 당시 이천십 년대 초반 때는 되게 혜성같이 등장하셔가지고 인상 깊게 남아있어요.
맞아.
그 당시의 어떤 시대 변곡점 같은 목소리로.
사랑해도 혼나지 않는 꿈이었다.
음, 꿈이었다.
너 정말 예쁘구나. 그런 거 있지 않아요?
음, 그건 팬픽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너무나 팔만 이쁘니까.
어? 아니야, 아니야. 진짜 저 찾아봐도 돼요? 너는 정말 예쁘구나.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예쁘다.
아,
하루키 좋아하세요?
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<laughs> 아저씨가 싫어. 아니, 아니, 아, 싫어하진 않지.
안 싫어해.
저도 근데 뭐
좋아하지 않을 뿐이지.
일구팔사는
육구팔사 다 못 읽었어.
나중에 예, 한
사실
저는 히가시노 게이고를 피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전 요리조리 다 피해갔어요. <laughs> 나미야 잡화점도 히가시노 게이고 아니에요?
예,
네.
맞습니다.
음.
이거 백만 부 나갔다고 얼핏 그,
맞아요, 맞아요.
어, 이렇게 지금도 계속
어, 계속
예,
팔려서 그
나가니까. 방탄소년단이
예.
리뉴얼판도 계속.
봤어, 봤어.
아휴, 제가 어떻게 이렇게 베스트셀러는 쏙쏙 피해갔을까요?
그니까 저도 이거 안 읽었어.
이것도 영화 있지 않나?
아, 참. 이런 유튜브에서 안 읽었다는 말을 이렇게 많이 해도 될까요?
어, 이것도 일. 그니까.
<laughs> 좀 멋졌네요.
아니, 이천십 년대 한국 문학 이야기 더 하면 안 돼요?
그러니까. 제가 아직 말 못하는 이름들이 너무 많은데.
아니다. 한국어.
이제 십 년대 후반까지 저희가 숨가쁘게 달려와 봤어요. <laughs> 이때는 이제 독자분들도 많이 아실 것 같아요. 사회 이슈랑 긴밀히 붙어있는 작품들도 많았고, 그때 저희 그 십사 년에
맞아요.
음.
세월호 참사가 있은 이후에 한국 문학장 안에서도 좀 이렇게 다시 돌아보는 그런 시도들이 되게 많았었고, 그래서 산문집, 기획 산문집 같은 형태로도 많이 나왔었잖아요.
음. 음, 맞아요.
그쵸. 눈먼 자들의
눈먼 자들의 국가,
자들의 국가,
국가, 금요일에
금요일에
왜 만날.
돌아, 돌아오렴.
돌아오렴.
김애란 작가님의 입동을
크, 입동 진짜.
음.
읽었을 때의 그 반갑고 고맙고 힘이 나면서도 너무너무 슬프잖아요.
예. 맞아요.
그, 그게 연결돼서 생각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
음.
그 장면, 입동이 그거 맞지? 그 장면 기억나는데 그 시어머니가 약간 무슨 뭐죠?
어, 청 같은 거를 담가줬는데 그 안에 가스가 차서 어,
검은 그 예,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와가지고 약간 하다가 막 그런
음.
뻥 터져서 벽지에
슬픔들과 막 이런 게 있는데 빵 터져서 그, 그 하얀 벽지에
맞아. 탁. 음.
피처럼 어, 막 묻어서
검은 것들 이렇게 묻었을 때 그 이상한 짜증과 그 이상한 무력감과 막 이런 것들 그 감정들이 예.
어, 음. 그래서 이 그거를 벽지를 이제 이번 주말에는 꼭 다시 바르자 하고, 그러니까 묵혀뒀던 일을 처리하는 와중에 묻어뒀던 아이의 죽음을 다시
음,
음.
발견하고 그제야 제대로 우는 그 장면 있잖아요. 영우가 여기 이름 썼어.
음,
근데 이응까지밖에 못 썼어.
음,
그 대사 이런 거 너무 너무너무
음.
음.
슬프고.
그 되게 보고 되게 울- 울컥했던 것 중에 하나, 내가 이만큼 울어줬으니까 너는 그만 울어라 막 이런 표현이 있어.
음. 어어어 맞다, 맞아, 맞아.
음.
예, 그런 것들이 되게 아직도 되게 먹먹하게 남아있어요.
맞아.
한편으로는 이제 헬조선 담론이라고 해서
음,
음,
되게 혐오가 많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게 소설 작품으로 저희 민음사 젊은 작가 시리즈로 출간된 <laughs> 장강명 작가 한국이 싫어서 이런 게
어.
아,
나오기도 했고.
진짜 문제작이었던 것 같아, 그때, 그죠?
음.
처음 나왔을 때,
어. 그러니까 처음에 읽었을 땐 진짜 그냥 너무 재밌어서 그냥 계속 읽었고,
음.
음,
그 다음에는 이게 약간 진짜 집약 같잖아.
음.
에피소드 집약, 한국에서 진짜 일상적인 짜증부터.
맞아. 음.
그 막 지하철에서 부대끼는 막,
음.
어, 이호선 지옥철 이런 얘기부터 이 나라에서 그 여성으로서 할 수 있는 게 뭐가,
예, 음,
음.
뭐가 더 있을까 하는 되게 아득한 물음까지.
맞아. 그래서 어쨌든 탈조선까지 했는데 거기서도
음,
그게, 어,
오는 또 다시
음.
그니까.
막막함 그런 게 끝까지 있었던.
맞아.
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이 두 작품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
음, 그렇죠.
그 채식주의가, 채식주의자가
비거니즘이요? <laughs>
제, 채식하세요?
<laughs> 이게 맨부커상을 탔을 때가 언제였죠?
후추 드실래요? 이게 이천십오 년, 육 년? 막 이쯤에 탔던 것
맞아.
음,
같은, 이게 나온 거는 이천 년대에 나왔잖아요, 그죠?
네네.
맞아요.
그래서 다시 이렇게 붐업됐던.
예. 전 이거 읽으면서 약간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게 편하게 읽으셨을까요?
응.
내용이 되게 또 그리고 되게 뭐라고 해야 돼?
음, 힘겨운
힘들, 힘들잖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사실 그 채식도 그렇고 두 번째 그 연작도 약간, 예,
어,
몽고반점.
몽고 반점도 약간 그렇고 되게
몽고반점, 맞아. 몽고반점을 처음 읽었을 때 그 강렬함을
맞아.
그 불편함, 어,
잊을 수, 어,
그게 이 영혜라는 주인공
어,
어,
몽고반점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소식을 그 언니랑 이혼한 형부가 접한 거예요.
어,
그래서 근데 이 사람은 이제
맞아요.
어, 그,
예술가이라서 어, 되게 알 수 없는 감정을 자기 안에서 느끼고 그 처제한테 찾아가가지고 막 몸에 막 뭘 막
사진? 음.
어,
칠해서 그걸 영상으로 자기랑 하는 거를 음, 남겨야 되는 그런 작업을 뭐 해야 된다고 하면서
남겨야 되는.
원래 다른 사람 시키려다가 안 돼가지고
어,
네.
자기, 예, 그죠.
근데 이것도 너무 멍청한 질문이지만 그 어떤 의미?
어.
굳이 하나를 묶어보자면 어떤 폭력에 대한 이야기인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그것이 뭐 육식이든 성적인 것이든 아니면
맞아. 그것도, 응,
음.
가족이든 뭐 그런 것들에 대해 마지막에는 이게 어쨌든 그 식물성으로 회귀라고 해야 될까요?
음,
어쨌든 나무로
음.
음.
변하잖아요. 그쵸, 그쵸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여기서도 영애랑 그 언니인 인혜랑 아버지의 폭력에 되게 어렸을 때부터
음,
음,
노출되었던 유년기를 보냈는데 인혜는 어떻게 그 비겁하게 도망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, 자기는.
음,
근데 자기가 도망 나옴으로써 영혜에게 그 모든 폭력이 갔던 거죠.
음,
그래서 영혜는 그거에 되게 적극적으로 저항하면서 망가진 가는 걸 그린 거고, 인혜는 한편으로는 그렇게 후련하게
음,
음,
망가져버린 걸 동경하기도 하면서
어,
음,
자기는 장 안에 계속 있게 되는, 그렇게
음.
음,
끝났던 것 같아요. 페미니즘 열풍이 되게 본격화되면서 함께 이야기해볼 만한 작품들이 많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아까 짧게 얘기했던 딸에 대하여가 있고, 이번에 영화화되면서 다시 한번 화제가
음.
붐업된.
되었던 <laughs> 붐업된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 또 있어요.
음,
쇼코의 미소까지.
아, 쇼코의 미소까지.
맞아.
젠더를 다룬다는 측면에서는 이거는 이제 뭐 퀴어나 레즈비언 혹은 페미니즘으로 묶일 것 같은 쇼코의 미소는 근데 약간 그게 전면화되었지는 않지는, 약간 좀 잠재되어 있기는 한데 약간 연대라는 느낌이 좀 강했던 것 같은데 차라리 공감이나 예.
음, 그게, 네, 근데 뭐, 여성의 연대를 계속 그리고
음,
음.
있다는 점에서 여성 인물들 간의 감정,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연대하고 싶으나 그 연대가 과연 그렇게 쉬운가.
음, 음,
두 주인공 소유와 쇼코도 그렇게 대단히 좋았던 적은 없어요.
음,
질투나 시기 같은 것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, 열등감, 자기 불신? 음, 그런 감정들이, 그러니까 여성이 그런 걸 느낀다는 게 주제가 되, 되는 것이
음,
음.
좀 중요해진 것 같아요. 여성의 문제가 뭐 다른 게 아니라 여성들이 느끼는 혹은 살아간 삶과 거기에 있는 문제들인 거잖아요.
음.
그래서 그거를 다 되게 구체적으로 작가들이 각자의 스타일대로 엄청 고유하게 탐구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음. 이렇게 이천 년부터
아, 깜빡이 좀 켜고 하면 안 돼요?
<laughs> 이십 년 동안 잘 톱파 보았는데 어떠셨는지 각자의 기억을 또 떠올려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돌려 핸들을.
저희는 또 색다른 기획과 알찬 구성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
사람은 똑같아요. 안녕.
감사합니다.